부처님 말씀, 중도의 길이 곧 자유의 길이다. 이 법문이 그대 마음의 치우침을 바로잡고 균형 속에서 자유를 찾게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선한 인연을 이어가고 댓글로 그대의 깨달음을 나누라. 그대의 말이 또 다른 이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다. 그대들이여, 세상은 극단으로 흐르기 쉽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다른 한쪽이 무겁게 끌어내리고 끝없는 갈등 속에 마음은 늘 불안하다. 부처는 말씀하셨다. 지나친 쾌락도 지나친 고행도 모두 도가 아니다. 오직 중도의 길만이 참된 자유로 이끈다. 중도란 무심함이 아니라 균형과 지혜다. 욕망에 끌리지 않고 고통에 매이지 않는 길. 기쁨이 와도 들뜨지 않고 슬픔이 와도 무너지지 않는 평형의 길이다. 그대가 중도의 길을 걸을 때 외부의 변화는 그대를 지배하지 못한다. 그것이 곧 자유다. 자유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것을 기꺼이 할 수 있는 힘이다. 세상은 늘 흔들리지만 중도의 마음은 고요하다. 그 마음은 얽힌 인연을 풀어내고 모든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그대들이여, 오늘부터 중도의 길 위에 서라. 그 길은 멀지 않고 지금 그대 마음 한가운데에 있다. 이 가르침이 그대 마음을 균형으로 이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이에게 자유의 씨앗을 심는 손길이 되고 댓글은 서로의 걸음을 북돋는 연등이 될 것이다. 나무아미타불.